운영을 하고 계세요. 그러면 지금 관광공사에 여러 가지 이권의 직접적인 당사자가 될 수 있지 않습니까? 설계 사무하고 뭐 여러 가지 관광공사의 업무도 있지 않습니까?
그런 연관이 있을 수 있으나 제가 알기로는 아직도 한 번도 직접 어떤 거래는 없었고, 다만 연관에 자문을 한 걸로 예.
예, 그래보다 여기에 이 정관에도 없었는 부분인데 이렇게 계속 비상임이사가 이렇게 중요한 결정을 하는 자리임에도 불구하고 또 정관을 세, 네 번이나 고쳤습니다. 이천십구 년에. 그러면 이렇게 일 년 단위로 연임할 수 있다면 다만 일 회에 한다든지 이 회에 한다든지 이런 규정이 있어야지, 그렇지 않으면 이사, 이분이 한 번 이렇게 선임이 되면 정말 평생 할 수 있는 겁니다. 평생.
예, 위원님,
그래서 이 부분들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예, 어, 위원님 말씀에 그래서 어, 그, 그 위원님 말씀하신 취지로 어, 이 사례가 개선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저하고 그 한 가지 더 여쭈면
음.
금방 마치겠습니다. 이게 그 총 우리가 이렇게 아까 제가 그 서두에 전체 예산 천오백, 기간제를 포함한 직원 삼백 명. 이 정말 이게 큰 조직입니다. 그죠? 큰 조직을 운영하고 또 이렇게 비상임이사의 역할이 이렇게 큰 역할을 하는데, 이 보면 전체 일곱 분 중에서 사장님, 본부장, 또 당연직 빼고 나면 실제적으로 비상임이사는 외부 비상임이사는 세 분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어떤 결정권을 할 때 경영 그 나중에 마케팅 사본부장이 온다 하더라도 몇 대 몇입니까? 어떤 결정권을 가지 할 때, 행사를 할 때 외부 전문가가 세 분밖에 없다는 건 너무 적습니다. 어떤 결정을 할 때 한 열 번 정도는 되어야 되고, 실제적으로 어, 비상임이사, 외부, 외부 전문가가 한 다섯 분 이상은 되어야지 되지 않나 하는 게 예, 본인의 생각입니다.
위원님,
이런 부분들에 저 작년에 이런 부분들에 저희 문화위원회 우리 위원님들께서 좀 이렇게 질의를 하셨던 부분이고, 또 정말 이렇게 많이 개정을 하셨다 해서 저는 좀 관심 있게 많이 봤습니다만 이런 부분들은 빠져 있었습니다. 물론 공기업법에 있다 하더라도 외부에 또 뭐 규정이든 이런 걸로 해서 실질적으로 투명하게 좀 운영이 될 수 있도록, 또 이렇게 큰 역할을 하는 비상임이사에 대해서 어, 계속 연임을 해서 하는 부분들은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만약에 일 년 단위로 한다 하더라도 공개 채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일 년 단위로 한다 하더라도 이 공개 채용을 하면 거기도 적합한 분이 들어오면 또 이분이 연임 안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? 그죠? 그런 여러 가지 부분들을 잘 감안하시어 이런 어떤 정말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. 사장님. 깊게 고민해 주시고, 어, 혹시 그 뭐 여러 가지 생각들이 계시겠지만 이 부분, 어, 깊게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 죄송합니다.
예, 우리 위원장님, 어, 의원님.